안녕하십니까. 경남연구원의 어, 재난안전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종성입니다. 먼저 이렇게 뜻, 뜻깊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어, 이 과제가 참 신선한 시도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정말 제 스스로에게 있어서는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또 연구 과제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발표 자료가 보시면 <laughs> 알겠지만 사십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십오 분이란 시간 내에 이 내용에 대해서 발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본 과제에 대해서 총괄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연구 책임을 맡아서 진행한 지역인 김해 거창에 대해서 주요 내용을 소개해 드리는 방식으로 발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지역 위험 발굴 분석 및 확산 방안 연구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태원 사고 이후에 이 국가안전시스템 개편 종합 대책이 수립이 되었고, 이를 통해서 이제 위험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인지를 하고 이 잠재 위험을 발굴해내서 어, 효율적인 관리와 이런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한 이런 수요들이 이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대응을 위해서는 크게 어, 투 트랙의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국가 차원에서는 이 국토 전역에 대한 뭐 방대한 데이터와 그리고 고도화된 기술을 중심으로 하는 이 국토 전체에 대한 위험을 이제 검토를 하고 그러한 변화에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시스템이 필요할 것이고요. 그와 함께 수행돼야 될 것이 이제 지역에서의 노력인데, 지역에서는 사실 이러한 국가에서 중앙부처에서 하는 이러한 분석을 하기에는 뭐 기술적이라든지 뭐 예산이라든지 뭐 자료의 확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러한 위험에 대한 사전적인 그 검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지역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다듬고 그리고 정책으로 안착시킬 수 있기 위한 노력과 함께, 그리고 여기서 찾지 못했던 사각 지역들, 이 지역에서 지역 특성이 반영된 이 위험들을 고민하는 그런 노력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지자체에서는 일부 지자체 같은 경우는 또 수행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전반적으로 특히 이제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같은 경우는 이 자체적 주기적으로 위험 분석을 하기에는 조금 아직 많은 한계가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 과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제 시범적인 적용 사업으로서 어, 행정연구원의 이 총괄 지원을 어, 바탕으로 해서 십일 개 기초지자체가 참여를 하는 지역 위험 발굴 분석 수행 첫 번째 해 연구가 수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과제 내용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시범 사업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위험 분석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이 위험 분석 결과를 통해서 사업 모델을 발굴하는 형식으로 이 과제가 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위험 분석에서는 기존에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 보고서들, 뭐 연구들을 통해서 이 정량적 분석을 수행을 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 개별 지자체에서 정성적 분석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지역에서 예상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스티피라고 하는 이제 모델을 활용을 해서 조금 더 객관화된 구체화된 형태로서 분석을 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총괄해서 이 위험 분석에 대한 종합 분석을 수행해서 핵심 위험 분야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씩 이렇게 도출을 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는 이 앞서 도출된 두세 개의 위험 분야를 조금 더 구체화해서 세부적인 분석을 수행을 하고요. 이를 통해서 취약 지점이라든지 취약 요인에 대한 원인들을 분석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서는 이와 관련해서 지자체나 그리고 이제 중앙에서 수행되고 있는 뭐 정책, 사업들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을 하였고요. 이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사업 모델을 만들고 이 사업 모델들이 정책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을 검토하는 것까지 이제 이 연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 십일 개의 이제 기초지자체를 시범 지역으로 이제 연구가 수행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행정연구원에서는 전반적인 총괄 기능, 이제 운영 지원 등의 역할을 해주셨고, 어, 수도권과 중남부권으로 이제 임의로 구분을 해서 연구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저희는 이제 김해시, 거창군, 경상남도 두 개의 지자체를 대상으로, 어, 연구를 수행을 하였고, 이 내용을 좀 특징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김해시입니다. 김해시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수도권에 비하면 규모가 많이 작지만요. 지방에서는 또 대도시라고 할 수 있는 오십만이 넘는 인구를 가진 지방 대도시입니다. 어, 연구의 수행 체계는 앞서 말씀드린 체계에 맞춰서 수행이 되었고요. 먼저 이제 김해시 지역 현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구, 사회, 경제, 산업, 기후, 환경에 대해서 저희가 지역 환경 검토를 하였고요. 조금 특징적인 사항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김해시는 원도심과 신도시의 어, 격차가 매우 큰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무슨 말씀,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원도심 지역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 도시의 가장 외곽 지역에 어, 여기 이제 장유라고 한 지역과 진영이라고 하는 이 신도시가 있는데 김해시로 보면 가장 외곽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창원이라고 하는 인근 백만 대도시와 가장 접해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인구수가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의 뭐 원도심 인구와 맞먹을 정도의 수준의 인구가 이제 신도시에 거주를 하고 있는 좀 독특한 이러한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도심 지역 같은 경우는 고령화가 상당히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이제 신도시 지역 같은 경우는 젊은 인구들이 대거 거주를 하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김해시 전체를 대상으로 하기보다는 이 김해시가 갖고 있는 지역적 특성들을 고려를 해서 원도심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요. 이 김해시의 이 경제 산업적인 특성을 보게 되면 김해시는 영세기업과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하는 제조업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영세기업이 칠십오 퍼센트, 중소기업이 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합치면 뭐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러한 소규모 기업들이고요. 주력 업종은 기계금속, 자동차, 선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지역의 쇠퇴와 그리고 이제 지역의 인구가 감소한 것과 더불어서 외국인 근로자가 상당히 많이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와 함께 김해시는 최근에 이제 유네스코 문화재 지정도 되기도 했는데요. 이 문화재가 도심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심 공동화 현상, 그리고 인프라의 노후화 문제가 같이 이루어지면서 이 지역의 슬럼화 문제가 아주 심각하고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량적 위험 분석으로서 이 기존의 보고서와 공공 데이터를 통해서 재난 사고 현-, 어, 현황을 검토했을 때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데, 김해시 같은 경우는 지역 안전지수를 살펴보게 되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 연속 사 등급이었고요. 범죄가 사 등급이었고 그 이후 이십이 년부터는 계속 오 등급을 기록하고 있는 이 범죄 문제가 심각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원도심 지역의 범죄 문제로 포커스를 맞춰서 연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생활안전 지도 및 뭐 베스트까지 이제 다양한, 어, 기존에 있는 자료들을 검토를 해서, 어, 정량 분석을 수행을 하였고, 이제 정정, 정성적 이제 위험 분석과 관련해서는 focus group 인터뷰, 그리고 시민인식 조사, 취약 지역에 대한 현장 조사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특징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이 김해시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들이 많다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김해 문화재단에서 이 외국인들에 대한 뭐 다문화 가정 문제라든지 그리고 지역과의 소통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루기 위해서 많은 기존의 안전 관련 사업들도 수행을 한 바 있었고, 그리고 원도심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을 위해서 도시재생센터도 참여를 하고 뭐 중부경찰서에서 이러한 다양한 범죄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다양한 그룹들을 모아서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해 본 결과 새로운, 어, 시사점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맨 처음 김해시에서 추구했던 방향은 범죄 문제를 기존과 똑같은 셉테드가 아닌 차별성을 가지기 위해서, 어, 대상을 영유아로 이렇게 맞추는 부분에 원래 목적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러한 그룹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어, 알게 된 사실은요, 이 지역에 실제로 위험이 존재하는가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그 지역하면 딱 떠오르는 게, 아, 거기 외국인 범죄가 너무 심각하다는데 그 지역의 외국인 근로자를 비하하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 지역에 대한 편견은 너무 심각했는데 실제로 경험해 보신 적이 있느냐. 그리고 심지어 도시재생센터 같은 경우는 그 원도심 지역, 특히 외국인 거리 바로 인접한 곳에 이 이제 사무실이 있는데 이 근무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혀 그런 위협을 직접 경험하신 적은 없다는 것이었고, 오히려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인들이 가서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든지, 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저희가 생각했을 때 조금 편견을 가지고 있는 국가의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가 선입견을 가지고 자극적인 보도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비인지적 위험이 무분별하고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이제 시민인식 조사를 이제 수행을 하는데 위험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특히 범죄 위험에 대해서 어떤 인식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경험을 한 적은 있는지, 그 주변에서 경험을 했거나 그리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위험을 인지하고 인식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 위험 대응에 대한 방안과 그리고 책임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한 것들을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역의 변화를 알아보기 위해서 스티프, 스티피 분석을 이제 수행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전문가 집단과 함께 이제 교류를 하면서 어, 함께 검토해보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유형화를 시켜서 이것들이 이제 나중에 삼 차 년도에 연구가 수행되고 난 다음에는 이백이십구 개의 기초지자체들이 이 자기 지자체에 해당되는 유형을 선택해서 위험 분석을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모델로 만들고자 하였고, 김해시는 공업을 중심으로 하는 지방 중소도시로 이렇게 유형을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현황을 이제 다이어그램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 김해시와 같은 어, 지방 중소도시들은 인구 감소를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와 함께 이 원도심 지역의 지역 쇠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공백의 자리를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 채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와 함께 인프라 노후와 고령화 문제가 일어나는데, 이 외국인 노동자가 인구를 증가시키고 대체제가 되는 그런 역할이 아니라 오히려 이 인프라의 노후화와 지역의 슬럼화를 조금 더 가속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함으로써 결국 지역 슬럼화의 촉진으로 위험 인식이 증가되게 되는 이런 악순환적인 이런 어, 구조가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런 종합 분석을 통해서 위험 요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덟 가지로 뭐 인구 감소, 원도심 쇠퇴부터 해서 위험 인식의 확산으로 설정을 하였고, 이 위험에 대한 핵심 분야는 범죄와 함께 노후 인프라, 인구 구조, 지역 쇠퇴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요 현안으로는 어, 기존에는 스팟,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물리적 환경 개선 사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저희는 지역 전반의 전주기적인 이 순환체계 개선을 유도하는 환경과 함께 인식을 개선하는 사업을 어, 구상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서 보신 모델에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고자 하는 그 모델을 이제 얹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킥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이제 저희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이 잘못된 이 bias들을 이제 저희가 해소를 시켜서 외국인 노동자가 인구 감소에 대한 이 대응 방안이 될 수 있도록, 인구 증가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이를 통해서 지역의 활성화를 유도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 이제 기존에 수-, 없던 수요가 발생함으로써 정주 환경 및 인프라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지역을 떠나던 사람이 오히려 지역으로 돌아오고, 나아가서 주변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오히려 외부 인구가 이 지역으로 몰릴 수 있는 그러한 지역 전반의 발전과 어 이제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들을 구상을 해서 이제 위험 인식을 감소시키는 그런 모델을 구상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리스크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이제 모델을 적용을 했고요. 사실 이제 제가 예전에 환경연구원에 있을 때 이제 녹조 관련된 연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적용했던 것들을 여기 한번 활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관계상 사, 세부적인 내용은 발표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리스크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 응답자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어, 각 유형에 대해서 이제 기존 사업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유형에 맞는 이제 단위 사업들을 이렇게 발굴하는 형식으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거창군입니다. 어, 거창군은 어, 김해시와는 반대로 너무나 작은 지역이고요. 어, 인구 같은 경우에 육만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오히려 면적은 서울시의 일 점 삼 배, 그래서 인구 밀도라면 서울시의 이백분의 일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도시입니다. 근데 이런 지방 소도시인과 동시에 이게 산악 지형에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령화 문제가 매우 심각한, 경남 내에서도 가장 인구 소멸 위기가 지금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김해시와는 많이 다른 방향으로 연구를 진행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설문조사를 하기에는 인구도 적고 고령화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설문조사가 현실적으로 어려웠고요. 그래서 저희가 택한 방법은 어, 거창 같은 경우는 직접 많이 만나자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많이 들어보자라는 생각이었고요. 그래서 전체 이장단과의 이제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이백 명 정도 되는 전체 이장단 회의에 저희가 참석을 했고 이러한 내용들을 설명을 했더니, 사실 저희가 처음 생각했던 건 이 거창군 하면 당연히 산악 지형이고 경남에서는 가장 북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사가 높은 곳에 고령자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리고 이곳에 추운 겨울이 오면 도로가 얼어서 이렇게 고령자분들이 쉽게 다쳤는데 병원과의 접근성은 또 취약하기 때문에 많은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려를 했었는데, 이장단 회의에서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렸더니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필요가 없으시냐고 <laughs> 여쭤봤더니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도로 밑에 열선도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저희는 다시 또 고민에 조금 빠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했고, 그래서 어, 거창읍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이 거창읍의 많은 주민분들을 모셔놓고 이제 그냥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불편한 거 있으시면 다 말해주세요. 뭐 비가 많이 오면 어디가 많이 잠긴다. 비만 오면 거기 도로가 잠겨가지고 차가 못 다닌다. 아니면은 날만 조금 추워지면 우리 농작물이 다 피해를 입어서 내 돈으로 다 복구를 하고 있다. 그런 거 얼마든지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현장 가서 얘기 들으면서 같이 고민해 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약 한 오십세 분 정도의 이제 참여자를 직접 만나서 현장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는 방식으로 이제 조사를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이제 재난들에 대한, 특히 이제 뭐 중점적으로 교통, 생활안전, 화재, 자살에 대한 의견들이 많이 도출이 되었고요. 어, 말씀드린 바와 똑같이 이제 스티피를 통해서 미래에 대한 이제 위험 예측을 하였고, 이제 핵심 분야로는 자연재해 위험지구 개선, 그리고 교통사고 위험지역 개선, 취약계층 농업재해 예방 및 화재 예방, 이렇게 이제 핵심 분야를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워크숍 리빙 랩 수행을 통해서 이제 여기도 똑같이 모델을 이제 정립을 하였는데요. 이 거창군 같은 경우는 산악 지형을 가진 농업 기반의 지방 소도시로 설정을 했고, 어, 복합 위험 요인들에 대해서 지역, 지역 밀착형 주민 공동체 심층 조사를 수행하는 그러한 모델들을 저희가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유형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지금 산사태와 관련해서는 행안부에서는 급경사지 위험지구를 설정하고 있고 산림청은 산사태 취약지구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 단계에 Risk Community Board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도출된 위험 예상 지역에 대해서 어 이제 지역의 주민들을 모아놓고 의견들을 한번 들어보는 절차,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산사태 위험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현장에서 관련된 다양한 부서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역에 있는 부서라든지 중앙기관이라든지 담당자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우리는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네는 이런 거 해줄 수 있니? 아니 우린 이런 건 안 되는데 이런 건 해줄 수 있어. 이걸 한 자리에서 같이 한번 논의해 볼 수 있는 그런 협의체를 만들어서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중앙에서 발굴한 위험에 대한 대책안이 지역의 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실질적인 어 체계가 만들어질 수 있는 방안을 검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앞서 대표적인 그 사례에 대해서 단위 사업을 발굴하는 형식으로 연구 과제를 수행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이 내용이 이제 김해시 거창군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사실 지금 이제 첫 번째 연도인 만큼 사실 이제 너무나 자유롭게 다양한 지자체에서 연구를 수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많은 걱정도 있었고 저도 좀 겁도 나기도 했었고요. 근데 사실 이걸 하고 보니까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정말 중앙에서 하는 노력과 그리고 지자체에서 정말 이렇게 시도민들에게 피부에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안전정책을 수립하는 것들이 정말 끈끈한 유기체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어, 위험 대응 거버넌스가 형성되는 첫걸음이 된 것 같다라는 뿌듯한 마음으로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